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12장 13절 14절의 말씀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참된 목적 중에 하나는 이 땅에서의 삶을 잘 살기 위함입니다. 삶을 잘 산다는 것은 부귀영화를 누리며 풍요롭게 살거나 아무런 삶의 어려움 없이 평안하게 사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삶을 잘 산다는 것의 핵심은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신 그 목적대로 사람답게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이 땅을 사는 사람이 모든 만물과의 관계에 있어서 사람 노릇을 제대로 하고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사람 노릇을 제대로만 하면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실현되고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에게 사람 노릇하며 사람다움으로 사는 것은 당연한 삶의 태도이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사람답게 살려면 무엇이 있어야 할까요? 삶에 분명한 원칙과 가치관이 있어야 합니다. 그 원칙과 가치관을 만들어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은 단순한 종교적 규칙서가 아닙니다. 삶의 옳고 틀림을 분별하게 만들어주고 삶에 필요한 지혜와 방법이 기록되어 있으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숨결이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신비 그 자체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실천하는 것은 잘 살기 위한 삶의 방법인 것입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선교적인 삶입니다. 선교적인 삶이란 다른 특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다움을 실현하고 그 실현의 과정을 다른 사람들이 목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비롯되는 선한 삶을 살고 악을 멀리하며 사람의 본분을 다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선악을 잘 분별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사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